녹색구매 네트워크 이덕승 대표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친환경 생활의 확산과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고자 부단히 노력해 주신 오늘의 수상자 여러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친환경대전은 친환경 생산 소비의 확산을 위한 정부의 정책을 소개하고 친환경 제품, 기술, 우수 사례 등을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올해 친환경 대전의 주제는 내가 그린 건강한 세상, 이때 그리는 녹색을 의미합니다. 착한 소비 페스티벌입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린 녹색 실천, 이때 그리는 그림을 그린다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의 건강하고 안전한 녹색 사회라는 큰 그림을 완성시킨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온실가스 감축, 국제해사기구의 황산화물 규제 등 국제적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폐기물 등 환경 현안의 해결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요청도 또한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환경부는 환경 현안 해결을 위한 제도 개선과 아울러 친환경 사회로의 전환을 위해 생산과 소비 전반의 녹색 혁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사회로의 전환을 위해 먼저 생산 과정의 녹색 혁신 차원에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통합환경관리 제도를 도입하여 산업별 전체 공정관리를 통해서 에너지 자원의 효율은 높이고 오염 배출은 최소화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IoT, AI, 드론, 빅데이터 등 4차 산업의 핵심 기술을 활용하여 오염물질 관리 체계를 더욱 선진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경 R&D의 영역을 확장하여 도시설계, 생물산업, 신소재 등을 상호 연계한 차세대 융복합 녹색기술의 개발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녹색 소비문화 확산을 위하여 다양한 제도를 새롭게 추진합니다. 환경표지 인증제도를 소유자 중심으로 개선하여 친환경 제품이 소비자들에게 더 많이 선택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일회용품과 플라스틱 포장재 등을 사용하지 않는 쓰레기 없는 매장을 시범적으로 도입하고 오프라인 중심의 녹색 매장을 온라인 마켓 중심으로 전환할 것입니다. 과대포장, 일회용 포장을 최소화하기 위한 녹색 포장 인증 제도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녹색 혁신이 풍성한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정부의 노력과 더불어 국민의 참여와 실천이 더욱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나흘 동안 열리는 친환경 대전에서는 그동안 환경 기업들이 연구해온 녹색 혁신기술, 친환경 제품 144개 사례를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또한 친환경 소비 사례와 체험 등 즐길 거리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으니 친환경 생활도 경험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 유엔에서 열린 기후행동 정상회의에서 16세 소녀 그레타 툰베리는 기후변화에 행동하지 않는 세계 각국 정상들을 준엄하게 나무랐습니다. 소녀의 힘찬 붓자국에 더하여 여러분께서 다양한 색채와 형상을 덧입혀서 함께 아름다운 녹색 지구를 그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친환경 대전을 통해 여러분께서 찾으시는 환경 문제의 해답과 값진 친환경 생산 소비 생활의 방법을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답고 풍요로운 계절, 가을을 만끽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